군자튜브. 안녕하세요. 군자지망생입니다. 오늘은 다문화 가족은 어떠한 문제를 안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문제고 복잡한 문제인데 거기다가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잖아요. 다문화 가족이 어떤지도 잘 모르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 수가 없죠. 다문화 가족이 아니니까. 생각을 해보면 저희 고모가 미국 사람하고 결혼했으니까 국제 결혼을 한 걸 제가 보긴 봤는데 거기는 뭐 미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제가 직접적으로 뭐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고요. 요즘 들어서, 요즘 들어서는 아니죠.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국제 결혼이 늘어났고 보통 동남아시아 쪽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제가 그거를 처음 접하게 된 거는 일본 만화였는데 일본 만화 중에 농촌에 혼자 오래 사는 노총각이 동남아시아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뭐 그런 만화가 있었어요. 지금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몇 편 안 되는 단편이었는데 만화 가게 갔다가 그거를 보고 참 신기한 일이다 했는데 그게 한국에서 막 벌어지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농촌 총각들이 먼저 결혼을 하기 시작했는데 일손은 필요하고 남자들이 결혼을 해야 될 나이가 됐는데 여자분들이 이제 다 도시에 살기를 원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요즘은 뭐 귀농도 많이 하는 추세지만 그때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도시 쪽에서 계속 살려고 하기 때문에 농촌 총각들이 결혼을 할 수 없는 그런 사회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동남아시아에서 여자분들이 오시고 뭐 적응을 잘 하시는 분들은 또 행복하게 잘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섬에 놀러 갔는데 거기서 또 베트남 여자분이 결혼하셔서 되게 잘 사는 그런 것도 봤고, 뭐 베트남이나 뭐 중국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나라들에서 많이 오셔가지고 나이 차도 있고 문화 차도 있는데 되게 힘들게 사시면서 그래도 결혼해서 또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또 다른 문제들도 많이 있고 그거는 다문화뿐만이 아니라 보통 결혼이라는 게 하시면 많은 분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결혼을 안 해서 모르겠지만 모든 것이 다 문제가 있다. 근데 특히 지금 걱정되는 건 다문화 가족이 어떤 문제가 일어날 것인가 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김대중 정부 들어와서 아마 많이 늘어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국제결혼이 늘어났고 이제 혼혈이 생겼죠. 이제 이천 년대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제 슬슬 아마 그때 결혼을 하셔서 애기들이 성인이 아마 될 만한 그런 때가 된 것 같아요. 혼혈의 경우 그렇게 어떤 피부색이나 얼굴 생김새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면 뭐 그런 어떤 차별이나 이런 게 좀 덜하겠고, 또 애기들이니까 직접적으로 아마 차별받는 게 좀 덜할 건데, 한국이 또 워낙에 폐쇄적인 나라라 저는 이렇게까지 폐쇄적인지 몰랐는데 나가보면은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인종에 대해서 차별을 하는 사람 나라를 보기가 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뭐 많이 돌아다니진 않았지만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인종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지고서 있는 민족도 흔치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일본 사람들 정도 있겠지만, 근데 보면은 이제 문제는 다문화에서 결혼해가지고 서로 행복하면 상관이 없는데, 한국처럼 폐쇄적인 이런 사회에서 그 혼혈로 아이들이 성장해서 어릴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슬슬 성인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선 첫째로 남자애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가야 되고요. 한국은 이제 병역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다문화 가족에서 나온 아이들이 군대를 갔을 때 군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거. 두 번째는 이제 대학에 진행했을 때 대학 진학, 학교 아마 초중고에서도 차별을 어느 정도 애들이 또 장난을 많이 치고 하니까 뭐 이렇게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다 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나 아이가 적응을 잘할 수 있는 어떤 성격이 좋은 그런 거면 모르겠지만, 혼혈이 아니래도 분명히 그 어릴 때 학교를 다니면 혼혈이 아니래도 괴롭히고 괴롭힘 당하고 이런 일이 많기 때문에 혼혈일 경우에 그 겪게 되는 많은 고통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요즘은 또 그래도 많이 외국 사람들이 많아서 국제결혼이 많아서 좀 열려있는 상태인데, 예전에 한국 가수분들 중에 뭐 인순이 씨나 윤수일 씨 같은 경우는 그런 아마 그런 걸 겪은 얘기를 제가 어디서 방송에서 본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뭐 그렇게 혼혈이 많지 않을 때니까. 그다음 저 어릴 때만 해도 외국 사람을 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백인 보기가 힘들어서 동네 백인이 나타나면 애들이 막 모여가지고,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가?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요즘은 뭐 한국이 이제 세계적인 국가가 돼서 이제 서울은 뭐 세계적인 도시가 됐으니까 외국인들이 뭐 넘쳐나는데, 저 어릴 때만 해도 그랬단 말이죠. 이제 이천 년대에 시작한 어떤 다문화의 국제 결혼이 슬슬 문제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학교에서 차별을 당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대학 진학에서 또 어떤 일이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취업 같은 경우, 취직했는데 혼혈인데 이분이 능력 때문에 차별을 받지 않고 한국에서 회사를 다닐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저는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혼혈에 그게 아마 그렇게 타이밍이 안 돼서 안 봤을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다문화 가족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혼혈들이 취직을 하면 그 취업에서 어떤 불이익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군대에서 어떤 대우를 받을 것인가. 그 다음 결혼 같은 경우, 결혼이 뭐 열린 마음으로 결혼을 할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는 뭐 재산이나 학벌 가지고도 사람들을 이렇게 막 결혼을 못하게 반대하는 부모님들도 계시는 세상에서 그 다문화의 상대자를 받아들이는 것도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거죠. 뭐 물론 백 퍼센트 다 그렇진 않을 거지만 그런 퍼센트가 조금이라도 있다고 하면 이거는 앞으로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 한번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슬슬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 한국이 그 사이에 성숙해져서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다면 전혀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계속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는 게 참 힘든 세상이에요, 여기가. 좋아 보여도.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군자튜브.